아유, 박 사장 나왔어.
어, 왔어.
아유, 오늘 또 남겼네. 왜? 입에 안 맞아? 아니, 자기 좋아하는 거잖아.
아, 요즘 잠을 통 못 자서 입맛이 없네. 그냥 가져가.
아유, 어쩌려고 그래. 야, 안 먹어서 큰일 났네, 이거.
야, 야, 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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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이것 좀 봐봐. 얘 에스엔에스 왜 이렇게 우울해?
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뭔가 좀 이상하지?
얘 뭔 일 있는 거 아니야?
그치?
에이, 뭐 별일 있겠어.
아, 어머, 얘. 이거 나 다 가져? 아니, 이거 평상시에 네가 아끼던 거잖아. 응? 어머.
너 가져.
어, 예, 예.
나 이제 필요 없어.
아니, 근데 있잖아. 너 이상해. 너 무슨 일 있어?
어, 잠깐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
아, 아, 뭐하냐 진짜.
아, 씨, 게임 끝.
나도 게임처럼 다 끝냈으면 좋겠다. 뭐래? 야, 철학자냐?
혹시 이 위험한 신호를 지나치고 계시나요?
너 무슨 일 있어? 괜찮아?
괜찮아?
말해봐. 우리가 들어줄게. 응?
요즘 안 좋은 일 있어? 말해봐. 괜찮으니까 말해봐.
먼저 질문하고 전문가와 연결해 주세요. 우리가 도울 수 있습니다.